And you already know the deal, so baby, you know how I feel, so why you standing over there?
저는 매일 듣는 알람 소리에도 항상 이렇게 깜짝 놀라고 일어나요. 들어도 들어도 적응이 안 되네요. 일어나면 핸드폰부터 체크하고요. 눈이 나빠서 안경을 찾아 쓰고 물을 마십니다. 그리고 씻기 위해 화장실로 이동합니다. 원래는 아침에는 물세안만 했는데요. 요즘은 미세먼지가 심해서 밤사이에도 얼굴에 노폐물이 많이 쌓였을 것 같아서 아침에도 꼼꼼히 씻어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은 머드팩, 버블팩, 폼클렌저로 3단계 팩과 폼을 하나의 제품으로 하는 팩투폼이에요. 물기 없는 상태의 얼굴에 펴발라주고 문질러주면 거품이 퐁퐁퐁 올라와요. 거품을 문질문질 해주면서 밤새 쌓인 노폐물과 먼지들을 타파해줍니다. 그 후에 물을 살짝 묻혀 롤링해주면 폼 클렌저로 변하는데요. 충분히 롤링해준 후에 잔여물이 남지 않게 헹궈내주면 됩니다. 양치도 해주고요. 샤워를 하기 전에 샤워를 하는 동안에도 보습을 유지하기 위해 샤워팩을 발라줄게요. 그냥 듬뿍 짜서 얼굴에 도포해주면 돼요. 도톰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샤워하는 동안에 제가 임의로 씻어내지 않는 이상 씻겨나가지 않아요. 자, 이제 씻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일단 앞이 너무 안 보여서 앞이 너무 안 보여요. 저 눈이 나쁜 거는 다들 아시죠? <laughs> 렌즈부터 껴야 될 것 같아요. 저의 눈, 코, 입이 안 보여요. <laughs> 자, 오늘 렌즈 요거 껴줄게요. 프레시콘 차밍 브라운.
자, 이렇게 렌즈를 껴줬고 보시다시피 제가 요즘에 이렇게 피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대자연의 폭격을 받아서. 그래서 이게 그렇게 트러블에 좋다길래 사왔습니다. 듀이트리 AC 컨트롤 딥 마스크. 지금 1+1 하고 있대요. 일단 이거를 붙이고 머리를 말리려고요. 뭐지? 팩이 초록색이야. 아! 해주고 이거는 아베다에서 보내주신 빗인데 무슨 scalp 무슨 빗이었는데 아무튼 엄청 시원해요. 이걸로 머리 빗으면. 이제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 머리를 어느 정도 이제 다 말렸으니까 팩을 떼주고 이게 다 흡수를 못하니까 코스아렉스 핀플 패드로 좀 닦아내면서 해줄게요. 피부결 정돈도 해주고. 오늘은 에스티로더 행사가 있어서 행사장에 가야 돼요. 앞머리가 짧아서 자꾸 이렇게 롤을 말아도 옆에 머리가 삐져나와요. 그 다음에 에스티로더 마이크로 에센스 발라줄게요. 요거는 그냥 워터 타입 에센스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수딩젤 발라줄 거예요. 네이처리퍼블릭 soothing and moisture 천연초 92% 수딩젤. 이게 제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기 턱에도 그렇고 여기에도 그렇고 지금 볼 쪽은 많이 사그라들었는데 요즘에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상태가. 근데 제가 피부 상태 이럴 때는 수딩젤을 좀 챙겨 바르거든요. 근데 이 수딩젤은 좀 다른 수딩젤보다 수분감이 있어요. 수분감이 좀 오래 가요. 원래 기존 수딩젤들은 바를 때만 좋고 바르고 나서 바로 얼굴이 더 건조해지잖아요. 이런 젤 타입은 항상 시원해서 기분이 좋아요. 겨울보다는 확실히 여름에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확실히 인기도 많은 것 같고. 마몽드 플로랄 하이드로 크림. 아, 앞머리 이거 됐다고 쓸리네. 아, 여기 이 턱드름 되게 아픈 여드름이에요. 안에 맺혔어. 그리고 헤라 선메이트 프로텍터 제 선크림, 인생 선크림 발라줄게요. 인생 선크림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핀이 없어서 이거를 고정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요즘 진짜 5월 말이라 그런지 날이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진짜 여름이 오려나 봐. 저는 몸에 열이 많아서, 특히 얼굴에 열이 많아서 여름 너무 싫어하거든요. 여름 오지 마. 저는 겨울이 좋아요. 겨울 냄새가 좋아요. 겨울에 그 선선한 공기. 그리고 반팔 반바지 입기 싫어요. 지금 반팔 반바지 입고 있긴 하지만 집에서 입는 건 괜찮은데 밖에 나갈 때 반팔 반바지 입기 싫어요. 이거 지금 이렇게 풀어놓고 메이크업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따가 감당이 안 되거든요. 첫 피맹이라서 일단 프라이머 메이크업 포에버 스무딩 이퀄라이저. 아, 이거 언제 다 써 진짜. 써도 써도 줄지를 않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버리고 새로 사야 돼. 이거는 진짜. 진짜 솔직히 이게 가격이 좀 있긴 한데 써도 써도 양이 안 줄어요. 왜냐하면 프라이머다 보니까 양을 되게 조금 쓰는데 아무리 자주 써도 양이 안 줄어요. 저처럼 막 모공이 엄청 크지 않은 분들 있잖아요. 좀 잔모공이 자잘자잘하게 많은 분들이 쓰기 좋을 만한 프라이머예요. 다크서클 먼저 corrector 처리 좀 해줄게요. 이거 바비브라운 corrector peach 컬러. 저는 다크서클이 심해서 그냥 컨실러로만 하면 안 돼요. <laughs> 요거는 더툴랩 립 앤 컨실러 브러쉬. 보이시죠? 다크서클 심한 거. 그나마 오늘은 좀 양호한 거예요. 며칠 전에 진짜 다크서클은 다크서클대로 자기 주장 강하고 홍조는 홍조대로 자기 주장 강하고 그랬던 날이 있었어요. 와, 진짜 총체적 난국이었어요. 확실히 다크서클은 푸르스름하고 거무튀튀해서 그런지 이런 피치 피치 컬러로 가려주는 게 잘 가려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컨실러는 요거 새로 샀어요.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 라이트. 어제 팩 사러 올리브영 간 김에 샀어요. 다크를 뭐지? 2차 커버를 해주고 코 옆이랑 입가 여기. 아, 눈이 너무 아파서 렌즈를 갈아 끼고 왔어요. 이거는 오렌즈 스카이 그레이. 아무튼 이 컨실러를 펴줄게요. 브러쉬로 어느 정도만 펴줄게요. 어차피 위에 파데에 얹을 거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는 제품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발림성이 되게 좋고 커버력도 좋아요. 왜 사람들이 직구를 해서라도 썼었는지 알 것 같은? 오늘 파데는 요거 에스티로더 스틱 쿠션. 요거는 요렇게 돌리면 나와요. 요거를 손등에 덜고 파워 패브릭 섞어줄게요. 요 스틱 쿠션을 사용해봤는데 한 3번 써봤거든요. 근데 얇고 촉촉한데 커버력이 좀 약해요. 요 롭스 스펀지로 발라줄게요. 밖에 뭐 공사하나 봐요. 공사 소리가 들리네. 그리고 제가 여름을 싫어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제가 피부가 굉장히 잘 타거든요. 그래서 싫어요. 기존에 있던 제품들이, 기존에 그냥 잘 쓰던 제품들이 여름에는 엄청 밝게 느껴져서. 그리고 제가 약간 햇빛에 되게 취약해요. 햇빛을 좀만 쐬면은 피부가 가렵고 막 오돌토돌하게 올라와요. 알러지처럼. 그래서 저는 여름이 진짜 힘들어요. 이 롭스 스펀지는 물 먹여서 써도 되는 건데 물 안 먹여도 충분히 쫀쫀하고 부드러워서 잘 쓰고 있어요. 확실히 파워 패브릭을 섞어주니까 조금 더 뽀송해지고 커버력이 생겨서 좋네요. 그냥 이거 쿠션 스틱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그 점이 많이 개선이 되네요. 그리고 아리따움 포어 마스터 세범 컨트롤 파우더 2호 핑크 베이지. 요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퍼프째로 발라줄게요.
응.
밖으로 다 샜다. 가루 대잔치. 흔들다가 밖으로 다 샜어요. 아무튼 요렇게 핑크핑크합니다. 이렇게 다 샜어요. <laughs> 이게 약간 핑크핑크해서 살짝 톤업도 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랩코스 프로터치 브로우 펜슬 2호 내추럴 브라운. 요거 얇은 걸로 그려줄게요. 처피뱅의 장점. 앞머리 그릴 때 편하다. 앞머리가 걸거치지 않는다. 밖에 이사 왔나? 공사 소리가 아니라 이삿짐 차 소리예요. 영상에는 안 담길 것 같지만.
이렇게 눈썹을 그렸고, 눈썹은 그냥 늘 그리던 대로 그려가지고 말없이 빠르게 그려줬습니다. <laughs> 귀여워! 밖에 어떤 애기 지나가나 봐요. 그 애기들 뾱뾱이 신발 있죠? 걸을 때마다 뿅뿅뿅뿅 거리는 거. 그 소리가 <laughs> 뿅뿅뿅뿅 귀여워. 그리고 이거 더 페이스샵 디자이닝 브로우 카라 1호 블론드 브라운. 자, 여러분 애기들은 왜 이렇게 귀엽죠? 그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한 3살쯤 됐을 때, 2살, 3살 그럴 때 위태위태하게 걸을 때 있잖아요. 막 옹알이하고 엄마, 아빠, 뭐 이거 뭐야? 이 정도만 할 때? <laughs> 한 4살쯤 되면 말대꾸를 하더라고요. 제 조카가 그래요. 5살, 첫째 조카가 5살인데 말을 너무 잘해서 제가 이길 수가 없어요. 해주고 이제 뷰러 해줄게요. 어딕션. 첫째 조카가 5살이고 둘째 조카가 2살인데 너무 예뻐요. 둘 다 남자애거든요. 근데 둘째 조카가 특히 저를 되게 많이 닮아가지고 저랑 걔랑 둘이 있으면 사람들이 제 아들인 줄 알더라고요. 약간 첫째가 저희 올케 언니를 많이 닮고 둘째가 저희 집을 많이 닮았어요. 근데 둘 다 너무 예뻐요. 저를 닮고 안 닮고를 떠나서 첫째는 또 그게 있어요. 첫 조카라서 좀 특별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리고 요거 에뛰드 퍼스널 컬러 팔레트 브로 웜톤 아이즈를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짜잔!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요 컬러 파스텔 브리즈라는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베이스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눈두덩 전체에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근데 이거 가루 날림이 좀 심해요. 그리고 되게 섀도우가 들어가 있는 이 홈이 되게 좁아서 섀도우가 되게 잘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 요 블루밍 가든이랑 오렌지랑 섞어서 발라줄게요. 오늘 약간 좀 뿔그리뿔그리하게 하고 싶어서 제가 보면 약간 웜한 색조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립은 상관없이 다 좋아하는데 섀도우나 블러셔는 진짜 웜한 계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직 제 퍼스널 컬러도 모르지만 요 시나몬 파우더 요 컬러로 좀 너무 붉은기가 많이 도니까 좀만 덮어줄게요. 붉은기만 살짝만 죽여줄게요. 죽여줄게요? 뭔가 어감이 좀 무서운데?
요 아메리카노 컬러를 요런 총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요 눈 앞머리. 오늘 오랜만에 명동 갈 거거든요. 그래서 좀 뭔가 좀 신나요. 명동을 20대 초반 이후로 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중반 들어서는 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명동 가면 항상 외국인들한테 치여가지고 좀 안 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뭔가 오랜만에 명동에 갑니다. 그리고 이 컬러랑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를 조금만 섞어가지고 눈 밑에 이 컬러만 따로 묻혀가지고 이 앞머리 부분에 밝혀줍니다. 오호호. 그리고 손가락에 묻혀서 가운데 부분 똑똑똑똑 해줄게요. 제 아이라인을 그려봅시다. 제가 좋아하는 거 아리따움 아이돌 waterproof eye pencil dark brown. 근데 이거 다 좋은데 너무 뭉툭해요. 그 다이소에서 사왔던 탁상 거울이 제가 쳐서 땅으로 떨어지면서 뽀사졌어요. <laughs> 제가 성격이 좀 꼼꼼하지 못한 성격이라서 저 약간 그런 손이에요. 제가 손대면 약간 다 고장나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노트북을 바꾸면서 편집 프로그램을 바꿨거든요. 근데 적응이 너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영상 텀이 <laughs> 많이 느려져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 적응 기간이에요, 아직. 기존 그 편집 프로그램에 이제 좀 익숙해졌네 싶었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언니 편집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또 바꿔버려가지고. 오늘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 어퓨 올댓 래쉬 13호 땡스 시스터. 어퓨 속눈썹이 가격 대비 진짜 괜찮거든요. 이제 마스카라 픽서 해줄게요. 언더 마스카라. 위에는 안 해줘도 될 것 같고 충분히 길어서. 마르는 동안에 블러셔를 안 가져왔네? 핑크 허니팝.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크리니크 치크팝은 다 예쁜 것 같아요. 아, 나 shading 안 했구나. Shading. 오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Shading은 늘 쓰는 아리따움. 얼굴 안쪽으로 너무 들어오지 않도록. 뭔가 허전하다 했어. Shading을 안 했어. 카메라에 배터리가 떨어져가서 마음이 많이 급해요. <laughs> 난 분명 만땅으로 충전했는데 왜 이렇게 금방. 이 사선 브러쉬가 코 nose shading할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로라 메르시의 하이라이터도 해줄게요. 하이라이터가 은근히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커서. 됐어, 됐어, 됐어. 마스카라, 마스카라, 마스카라. 오늘 뭔가 좀 세네. 그럼 lip을 좀 연하게 바르면 되죠 뭐. 에스티로더 퓨어컬러 러브립스틱 250번. 짜잔! 요런 컬러예요. 핑크 coral? 발림성이 너무 좋아. 그리고 지금 눈이 너무 답답해 보이니까 요 에뛰드 살구색, 상아색 pencil liner로 여기를 좀 채워줄게요. 그리고 저는 고데기를 꼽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옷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왔어요. 머리 어차피 오늘 그냥 쩍쩍 피는 거라서 뭔가 옷을 안 입은 것 같은데 옷을 입었어요, 여러분. 옷은 요렇게 입었어요. 이거 자켓이 린넨 자켓이라서, 그리고 이렇게 좀 반팔 자켓이라서 여름에도 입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어깨에 패드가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깨 라인 살려주는 옷을 좋아해서 안에는 그냥 이거 검정 나시에다가 이거 나시 비스티의 원피스예요. 가방은 이거 멜 거예요. 안에 수정용으로 이거 오랜만에 맥 쿠션, 그리고 에스티로더 오늘 바른 lip, 그리고 red lip으로 하나 더 비디비치 거 챙길 거예요. 아이라이너.
끝! 카드 지갑은 안에 있어요. 안녕!